안녕하세요. 보험알파고입니다. 오늘은 보험 리모델링에 대해서 한번 설명하려고 합니다. 리모델링의 필요성. 현재 가입한 보험이 내 상황과 맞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상황에 맞춰서 보험 리모델링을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중복 보장이나 불필요한 특약이나 낭비되는 보험료를 줄이기 위해서도 필요합니다. 세 번째, 새로운 상품으로 보장을 강화. 네 번째, 현재 경제사정 악화로 보험을 해지를 하려고 할 때. 자, 첫 번째, 현재 가입한 보험이 내 상황과 맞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보험 리모델링은 직업의 변경, 현재 건강상태, 가족관계, 기타 등등. 내가 직업이 변경이 되면은 어떤 경우가 있겠습니까? 예전에는 우리가 어렸을 때 보험을 가입하면 직업급수가 1급이에요. 1급. 손해보험 기준으로 하면은 직업급수가 1급으로 됩니다. 그러면 보험료가 직업급수가 1급이라는 뜻은 안전한 직, 즉 사무직을 일한다. 직업급수가 3급이라고 하면은 생산직이나 좀 위험한 직. 생명보험하고 손해보험하고 틀려요. 생명보험 같은 경우는 지급급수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안전한 것. 손해보험은 숫자가 작으면 작을수록 안전한 것. 그 변경이 되면 예를 들어서 조선소에 일을 하게 된다. 그러면 당연히 직업 고지도 변경을 해야 되지만 상해 쪽으로 좀 보험을 좀 보장을 좀 강화를 시켜야 되겠죠. 그리고 그 다음에 현재 내 건강 상태가 좀 안 좋은 것 같아. 살도 많이 찌고 당뇨도 있고 고혈압도 있고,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돼? 거기에 맞는 질병에 대해서 보장을 좀 강화를 시켜야 되겠죠. 그럼 결혼을 이야기를 한번 해봅시다. 결혼을 만약에 하게 된다면 내 연금이라든지 가족관계에 대해서 그런 기타 등등의 보험이 또 필요하겠지만, 만약에 혼자 살게 되면은 그런 보험이 또 불필요한 보험이 생깁니다. 종신보험 같은 거 막말로 종신보험 같은 경우는 내 죽고 나면 내 가족을 위해서 하는 건데, 내 와이프나 자녀를 위해서 필요한 건데, 근데 예전 보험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로 해가지고 가입을 한 경우가 많단 말입니다. 그런데 지금 내가 이제 혼자 산다. 만에 하나 독신으로 산다. 그럼 종신보험 필요가 없잖아. 막말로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그 위에 또 여러 가지 부수적인 문제가 있겠죠. 내 현재 상황에 맞춰서 보험을 갖다가 새로 리모델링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
그러면 첫 번째, 중복 보장이나 불필요한 특약으로 낭비되는 보험료를 갖다가 줄여야 되겠죠. 보통 뭐가 있냐면 중복되는 실손. 우리가 일반적으로 실손이라고 하면은 의료보험료를 이야기하는데, 실손은 담보가 실제 일어나는 손해를 실손이라고 합니다. 그러면 병원비 나오는 건 뭐냐? 실비라고 해요. 줄여서. 실손 의료비를 줄여서 실비라고 해. 그럼 대표적으로 실손이라고 하는 거는 자동차 보험도 운전자 보험도 실손이고, 뭐 배상 책임이라든지 화재보험이라든지 그런 거 다 실손보험이에요. 그 다음에 또 한쪽으로 쏠린 특약, 뭐 이 보험 저 보험 막 가입하다 보면은 어떤 사람들 제가 리모델링을 하다 보면은 상해적으로 엄청 가입되어 있는 사람들 많아. 뭐 TV 보고 전화하고 아 저 필요한 것 같다 욱하거든. 그럼 1, 2만 원 보험료 얼마 안 되니까 가입하고, 뭐 그러다 보면은 암보험은 뭐 엄청나게 많이 가입되어 있는데 뭐 뇌나 신장이나 이런 건 막 가입이 안 작게 되어 있는 부분도 많고, 오히려 반대로 또 뭐 뇌나 신장 각종 수술비는 잘 되어 있는데 암보험은 잘 안 되어 있는 부분도 있고, 또 뭐 다른 상해 담보도 가입이 막 너무 많이 되어 있는 경우, 아니면 너무 안 되어 있는 경우, 그쪽으로 한쪽으로 쏠린 특약, 쏠린 보험들이 꽤 많이 봤어요. 심지어 예를 들어서 보험료를 갖다가 70만 원, 80만 원 내는 사람이 있어. 1인당. 그 사람들을 막 보면 왜 보험을 몇 개를 가입했냐 보면 자신도 몰라. 그럼 우리가 전산에 들어가서 고객 동의를 받고 하다 보면은 20 몇 개, 열 몇 개 그렇게 가입하신 분들이 꽤 많아요. 그럴 경우에는 보험을 좀 정리를 할 필요가 있어요. 정리를 하고 더 이상 가입할 필요 없으면 그 돈 모아서 저금을 하는 게 오히려 더 낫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. 다음 새로운 상품의 보장 강화. 새로운 상품의 보장 강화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보험이 옛날과 틀리게 암치료를 간단하게 봅시다. 암치료 같은 경우는 암수술밖에 더 있어 옛날에. 이제 1세대 항암, 막 머리털 다 빠지고 막 사람 죽니 사니 하면서 그런 치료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돼요? 뭐 암수술도 있죠. 항암 중에서 1세대 항암, 2세대 항암, 3세대 항암, 뭐 2세대 항암은 표적항암, 3세대 면역항암, 이제 뭐 방사선 치료뿐만 있는 것도 아니고, 뭐 양성자 치료, 그 다음에 중입자 치료. 요즘 중입자 치료 같은 경우는 뭐 TV에 나온 것 같이 몇 천만 원씩 들잖아요. 근데 치료 효과는 너무 좋단 말이에요. 그런 새로운 치료에 대해서 담보의 변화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돼요. 보장을 또 강화해야 되고.
예전에 가입한 보험에 대해서 또 한 가지 운전자 보험을 예를 들어서 말을 하면, 운전자 보험 같은 경우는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, 일명 다시 말하면 형사합의금이죠. 형사합의금. 예전에 3천만 원으로 가입한 사람들이 꽤 많았어요. 지금은 얼마? 2억? 3억? 그렇게 되잖아. 너무 과도하게 가입할 필요는 없지만 거기에 대해서 반영되는 금액에 따라 우리도 그 부분에 대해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된단 말입니다. 자, 교통사고가 났어. 사람이 죽었어. 형사합의를 해야 돼요. 민식이법이나 뭐 그런 거 옛날에 나온 것처럼 형사합의를 해야 돼. 형사합의를 하는 데 있어서 무슨 경우가 생겼어? 돈 1,000만 원으로 합의를 해달라면 해주겠어요? 내 자녀가 죽었는데, 내 부모가 사망을 했는데 안 해주지. 뭐 2천만 원, 3천만 원 그게 안 된다고. 그럼 어떻게 돼? 합의를 하기 위해서 빚을 내야 되고 경제적으로 더 악화가 되는 경우가 꽤 많단 말입니다. 그 시대의 반영에 따라서 담보 금액도 증가를 하든지 그 담보 금액에 대해서도 좀 늘릴 필요가 있다는 그 말이죠. 그 다음에 내가 제일 걱정되는 게 이 부분입니다. 현재 경제 사정으로 악화됐을 때 보험을 해지하려고 할 때, 자, 우리가 보험을 갖다가 가입을 하면은 뭐 수입이 줄어든다든지 지금 막 쪼달려. 그럼 어떤 경우가 생기겠어요? 제일 먼저 손대는 게 보험부터 해지를 한다고. 막상 해지하다 보면 어떤 경우가 생겨요? 꼭 그 다음에 안 좋은 일이 생긴단 말입니다. 그런 걸 보면서 내가 참 많이 느꼈어요. 차라리 이럴 때는 꼭 필요한 보험 담보는 살려두고 생각보다 보험을 얼마 안 해. 그 다음에 조금 다른 거는 줄일 부분은 순위가 있다고. 우선순위가 1순위, 2순위, 3순위. 1순위 같은 거 중요한 건 꼭 놔두고 2순위, 3순위를 없애고, 그리고 또 중요한 걸 또 자세히 보면 적립보험료라고 딱 들어가 있는 부분이 많단 말입니다. 적립보험료가 들어가 있으면 그 적립보험료를 없애버리면 돼. 그 다음에 종신보험에 가입되어 있는 사람들, 종신보험에 가입된 사람은 종신보험을 갖다가 내가 납입한 지가 예를 들어서 20년 납입이야. 근데 한 17년 정도 납입을 했어. 그 해지를 해버려. 그러면 안 됩니다. 엄청나게 돈 아까워요. 너무 많이 손해를 봐. 그럴 경우에는 종신보험 같은 경우는 중도 인출이라는 기능이 있다고. 아니면 완납제도라는 게 있단 말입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보험료를 절약할 수가 있어. 굳이 꼭 해지가 답이 아니라고. 해지를 하지 말고 내 그 상황에서 보험료를 절약시키면서도 충분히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부분이 상당히 많단 말입니다.
그래서 보험을 갖다가 보험 리모델링을 할 때는 이런 부분을 잘 고려해야 되고, 그렇기 때문에 보험 리모델링이 꼭 필요해요. 새로 재구성을 해야 된다. 재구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잘 알고, 그 다음에 상담도 잘 받아야 됩니다. 보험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분들을 간혹가다 있어요. 한 사람이 솔직하게 이야기해서 A 설계사, B 설계사, 여러 설계사들하고 막 통화를 해볼 거잖아. 정확하게 이야기를 좀 들어보고 자기가 판단을 해야 돼요. 우리는 잘 판단할 수 있게끔 안내를 해드리는 입장입니다. 보험 리모델링이 덕이 될 수가 있고 손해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솔직히 많은 힘이 됩니다. 본 광고는 광고 심의를 준수하였으며 광고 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.